요거는 그런 거 필요 없이 타프 폴대든 아니면은 텐트 폴대든 어디든지 간에 폴대에 이렇게 끼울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오늘은 바로 랜턴을 리뷰를 할 건데요. 일단은 리뷰 시작 전에 이벤트가 있는데 오늘 제가 리뷰하는 랜턴 총 두 분께 하나씩 드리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굉장히 이쁜 랜턴들이 있고 좀 특이한 디자인의 그런 랜턴이 있을 텐데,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오라이트라는 회사의 그런 랜턴들이에요. 오라이트는 아웃도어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그런 랜턴 회사거든요. 뭐 꼭 이런 캠핑용 랜턴 뿐만 아니라 작업용 랜턴 아니면은 아웃도어, 손전등 등 굉장히 좋은 랜턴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회사인데, 캠핑 쪽 제품들도 최근에 하나씩 출시를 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들은 캠핑용 제품 두 개랑 어, 이것도 캠핑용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랜턴도 하나 가져왔어요. 저는 이게 오히려 캠핑 쪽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개를 가져왔고요. 우선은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 요 랜턴이 되게 유에프오 모양처럼 생겼는데 정말 특이한 그런 제품이에요. 오라이트의 haloop 랜턴인데 최대 백팔십 시간까지도 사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기도 한데 어쨌든 굉장히 오래가는 그런 랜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뭔가 똑 소리가 났죠? 여러분 보이세요? 일단 요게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열면은 요거를 이렇게 닫아놓고 사용을 하시면 요 밑에 삼각대 홀이 있어서 삼각대 끼워 놓고도 요 상태로도 사용이 가능한 원형 랜턴인데, 이게 어떤 게 대박이냐면 여러분, 요 가운데가 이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거든요. 어디에 사용을 하는 랜턴일까요? 타프 폴대나 폴대에 끼셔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삼백육십 도 랜턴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티피 텐트를 할 때 가운데 랜턴 걸기 되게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무슨 돼지꼬리 걸어서 이렇게 랜턴을 걸고 하는데, 요거는 그런 거 필요 없이 타프 폴대든 아니면은 텐트 폴대든 어디든지 간에 폴대에 이렇게 끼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끼울 수 있는 사이즈도 한 가지 사이즈 뿐만 아니라 가변이기 때문에 넓은 그런 폴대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해요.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딱 끼면은 고정이 되고, 이 상태에서 랜턴을 이렇게 키면 되는데, 이렇게 살짝 키면은 요 가운데 은은한 느낌이 드는 요런 불빛, 이 상태에서 더 돌려주면은 요 백색 등까지 이렇게 켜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밝기는 육백 루멘이고 지금은 아직 날이 완전히 어두워지지 않아서 제가 이걸 테스트를 못하는데 좀 이따 날이 어두워지고 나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랜턴 같은 거 설치할 때 이렇게 삼각대에 세워놓고 하는 것도 사실은 일이고, 그리고 걸자니 걸 데도 없고 막 그럴 때 되게 애매한데, 요거는 타프 폴대에다가 이렇게 끼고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밝기도 육백 루멘으로 꽤 밝고, 그리고 충전은 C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요 블랙이랑 이런 아이보리 컬러인데 굉장히 이뻐요. 외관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요 옆에는 이렇게 클립 끼는 게 있는데 이렇게 끼면은 자동으로 닫히고, 이제 haloop라는 로고가 새겨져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표시가 돼요. 저는 이거 처음에 보자마자 와, 이거는 무조건 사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에요. 어쨌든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게 이번에 새로 나온 haloop 제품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오랜턴 클래식 제품이에요. 클래식 제품은 두 가지가 있어요. 라이트가 있고 프로가 있는데, 두 가지의 차이점은 프로는 충전식이고 라이트는 건전지이기 때문에 내 상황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요런 컬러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오렌지 컬러까지 출시가 됐는데, 랜턴이 이런 것도 보면 되게 장난감 같은 그런 랜턴들이 있는데 절대 그런 랜턴이 아니라 정말 꽤 묵직하고 튼튼하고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랜턴이에요. 사실 랜턴이라서 뭐 설명드릴 거는 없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뭐 걸 수도 있고, 여기도 고리가 있어서 여기에도 뭐 고리를 해서 거치를 할 수가 있고, 오랜턴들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불빛을 두 가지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취향에 맞게 이거를 두 개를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은은한 불빛을 원할 때는 이렇게 오렌지 라이트를 켜시고, 하얀 걸 원하고 밝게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웜 화이트 라이트를 켜시면 되는 거예요. 카키 컬러 색상이 와, 진짜 이쁩니다. 장난 아니에요. 이 카키 컬러가 굉장히 이뻐요. 제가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엘이디 랜턴들이고요. 엘이디 랜턴 치고 가격은 저는 비싸다고는 생각 안 해요. 뭐 타사 그런 제품들도 다 이 정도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다른 제품들이 이런 제품들이 입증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진짜로 굉장히 이뻐요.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일단은 튼튼하고 굉장히 이쁘고 불빛도 굉장히 이쁘네요. 해가 금방 질 것 같으니까 그때 어떤 느낌을 나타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저는 이렇게 저는 랜턴 많은 게 좋거든요. 근데 이제 예전에는 이쁜 것 때문에 가스 랜턴을 사용하다가 불편해서 엘이디 랜턴으로 이제 넘어왔는데, 엘이디 랜턴에서 이렇게 따뜻한 느낌을 주는 랜턴들은 별로 없는데 이거는 굉장히 이런 오렌지 컬러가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클래식 제품은 총 삼백 루멘이고 밝기로 따지면은 이 haloop가 조금 더 밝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육백, 삼백. 자, 그리고 이게 작업자분들이 많이 들고 다니는 랜턴이거든요. 저는 이게 딱 보자마자 어 이거 캠핑에 사용하면 진짜 대박이겠다 이 생각을 한 게 뭐냐면 무려 삼천 루멘이에요. 삼천 루멘인데 진짜 밝습니다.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묵직해요.
킬로그램가 넘는 무게인데 굉장히 묵직합니다. 묵직한데 저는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방수 등급도 아이피엑스 파이브거든요. 자, 일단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색이 좀 두 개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색온도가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키면은 이제 화이트 톤, 지금은 해가 직방으로 비치고 있어서 그렇게 밝게는 안 느껴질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색깔이 변했죠. 이것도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밝기도 이렇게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어두워질 때 이게 진짜 대박이거든요. 제가 사무실에서 한번 켜봤는데 조명이 없어도 될 정도예요. 그리고 촬영하시는 분들이 사용해도 괜찮을 듯한 그런 조명이기는 하거든요. 어, 어쨌든 캠핑에서 랜턴은 굉장히 중요한데, 저도 사실은 가스 랜턴이나 등유 랜턴 굉장히 좋아했지만 냄새랑 귀찮음 이런 것도 있어요. 물론 이런 것들도 충전을 해줘야 되는 귀찮음은 있지만 어쨌든 오캠을 다니시면은 뭐 전기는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고 충전해 오시면은 충분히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이 오라이트 제품들 제가 한 번씩 쭉 보니까 사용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뭐 평도 굉장히 좋고, 오라이트 아마 아웃도어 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해가 지고 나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여기 삼각대에 이 다리를 끼워줄 텐데 이게 삼십, 한 삼십 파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의 폴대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끼고 그냥 딱 끼워주면 되는 거예요. 절대 이렇게 밀리거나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잘 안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뭐 조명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얇은 다리에도 사용이 가능하냐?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까지 사용 가능한지 지금 여기 띄워 드릴 텐데 지금 얇은 다리도 한번 껴볼게요. 자, 저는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왜 좋냐면 진짜로 티피 텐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필수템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무드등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화이트 조명으로 밝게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로 활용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힘을 주면은 밀리긴 하는데 억지로 힘주고 밀지 않는 이상은 굉장히 잘 버티거든요. 아니, 이제 조명 삼각대 따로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요거 이렇게 설치해 놓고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와, 이건 진짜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금 어, 좀 더 어두워지면 그때 영상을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또 너무 어두워지면 영상 촬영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마무리 멘트를 하면서 클립으로 삽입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는 그 사무실에서 어두울 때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봐서 캠핑에서 잘 사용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드릴 수 있고, 일단은 뭐라고 해야 되지? 내구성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튼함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달라요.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다른 많은 엘이디 랜턴들이랑 비교했을 때 그 유명한 브랜드들과 비교해서도 절대 뒤처지지 않고 오히려 저는 훨씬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라이트는 이미 인증된 업체이기 때문에 한번 꼭 들어가 보셔서 한번 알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이거 말고도 손전등도 있고 뭐 여기 헤드랜턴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판매가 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요것도 신제품으로 나와서 판매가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이십오일 날 저녁 여섯 시에 올라갈 텐데 그때부터 제 할인 이벤트를 하거든요. 제 할인 정보는 지금 이렇게 띄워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할인 기회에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일단은 와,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여태까지 이런 랜턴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아이디어가 진짜 좋고, 그리고 저는 랜턴 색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백색은 또 싫어요. 근데 이제 백색 랜턴 아니면은 이게 섞인 랜턴들이 있기는 한데 이렇게 이런 느낌을 주는 랜턴은 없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했다가 더 돌리면은 오렌지 랜턴이 꺼지면서 백색 랜턴만 나오거든요. 내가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두 개가 같이 나와서 밝아지는 건 별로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 어쨌든 굉장히 이쁩니다. 제가 랜턴 진짜 많이 있어요. 랜턴만 거의 몇십만 원어치가 있는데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랜턴 중에는 거의 역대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어, 이뻐요. 여러분 이거 하나씩 제가 드릴 텐데 드리기 싫을 정도로 진짜 이뻐요. 제가 오늘 리, 리뷰한 것 중에 이 둘 중에 하나씩 제품 추첨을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홈페이지 가보시면은 이런 랜턴도 있는데 이게 캠핑에서도 좋긴 좋을 것 같아요. 캠핑에서 이거 하나 이렇게 천장에 달면은 끝납니다. 그냥 집에서 조명 킨 거와 같을 정도로 굉장히 밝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내구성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아이피 방수 등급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튼튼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튼튼하거든요. 묵직하고 그리고 어디 부딪혀도 절대 고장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가셔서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시고 구매하실 분들은 그 이벤트 기간에 구매를 하시면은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구매해 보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제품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오라이트 랜턴이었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